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변함없는 믿음 가지기 위하여 나왔사오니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며 위로하시고 회복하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의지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육 장입니다. 사백사십육 장. 주 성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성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모든 시험을 이겨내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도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은혜를 내려달라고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아버지 잠자지 못하게 주시고
주의 종들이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명성교회 성도들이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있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기도하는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합니다. 말씀의 능력을 부어주옵소서. 오직 시험을 이길 능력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시간 잘못된 사람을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에 시험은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마귀도 떠나가게 하시고 악한 것도 떠나가게 하시고 연약한 육체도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시간 만들어주시고 주님만을 할렐루야. 주님 하나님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믿음을 아버지 하나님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튼튼해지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더욱 돈독한 믿음
하나님의 말씀의 양약을 먹고 튼튼해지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함께 하시도록 주의 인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용할 양식을 먹고 건강하고 튼튼해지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때문에, 구원하심 때문에 기뻐하며 영육간이 튼튼해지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감사하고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주님 하나님 주님의 말씀
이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합심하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십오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사무엘하 십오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을 예, 봉독합니다. 시작. 보라, 사독과 그와 함께한 모든 레위 사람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어다가 하나님의 궤를 내려놓고 아비아달도 올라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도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내가 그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왕이 또 제사장 사독에게 이르되 네가 선견자가 아니냐.
너는 너희 두 아들 곧 네 아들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을 데리고 평안히 성읍으로 돌아가라. 너희에게서 내게 알리는 소식이 올 때까지 내가 광야 나루터에서 기다리라 하니라. 사독과 아비아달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도로 메어다 놓고 거기 머물러 있으니라. 다윗이 감람산길로 올라갈 때에 그의 머리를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되 압살롬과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히도벨이 있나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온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나루턱에 이를 때에 아렉 사람 후새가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덮어쓰고 다윗을 맞으러 온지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만일 나와 함께 나아가면 내게 누를 끼치리라. 그러나 네가 만일 성읍으로 돌아가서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전에는 내가 왕의 아버지의 종이었더니 이제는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하면 네가 나를 위하여 아히도벨의 모략을 폐하게 하리라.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이 너와 함께 거기 있지 아니하냐. 네가 왕의 궁중에서 무엇을 듣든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알리라. 그들의 두 아들 곧 사독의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요나단이 그들과 함께 거기 있나니 너희가 듣는 모든 것을 그들 편에 내게 소식을 알릴지니라 하는지라. 다윗의 친구 후새가 곧 성읍으로 들어가고 압살롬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더라. 아멘. 얼마 전에 음, 한 청년이 교제하는 어, 형제를 데리고 와서 이렇게 만나게 되었는데 엄마에게 이야기하기를 어, 계획을 세웠대요. 어, 결혼 계획을 세웠다. 그래서 어, 몇 월 며칠까지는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아주 철저하게 계획을 세워서 어, 결혼을 진행시켜 나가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어, 그런 예, 페이퍼를 이렇게 준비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나라 가기 전까지 어떤 작전 계획이 있습니까? 아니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려고 하면 뭔가 작전 계획이 있어야 되는데 뭔가 작전 계획이 있습니까?
또한 우리가 영적인 전쟁을 수행하고 영적인 싸움을 해야 되는데 작전 계획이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이렇게 들여다보세요. 묵상해 보세요. 다윗은 계획이 있어요? 없어요? 아, 그렇죠. 다윗은 계획이 있어요. 다윗은 우리하고 다르다 이거예요. 보면은 굉장히 철저하게 영적인 계획도 가지고 있고 사람에 대한 작전 계획도 가지고 있고 이 작전 계획을 가지고 이렇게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다윗은요, 전쟁을 통해서 뼈가 굵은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타고난 전략가이고 어, 싸움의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가 지금 어, 이 전쟁 앞에 서 있을 때에 이 싸움의 기술 첫 번째는 광야로 도망치는 겁니다. 도망가는 것도 작전입니다. 지금 어, 압살롬하고 맞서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도망치는 게 작전이다. 왜 도망치는 게 작전이냐? 명나라 말기에 보면은 병법서가 있는데 우리가 잘 아는 병법서는 뭐 손자병법 이 정도 알고 있는데 삼십육 개라는 병법서가 있어요. 그 삼십육 개라는 병법서를 이렇게 보면은 여섯 가지 상황에 대하여 각각 여섯 개의 계책을 포함시켜서 육 곱하기 육을 하니까 몇 가지가 돼요? 삼십육 개가 되는 거예요. 삼십육 가지 작전 계획, 전쟁 계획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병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걸 이렇게 읽어서 내다보다 보면은 삼십육 개 중에 제일 마지막에 일 개, 이 개, 삼 개, 사 개, 삼십육 개 중에 삼십육 개에 도달하면은 삼십육 개 마지막에 작전이 뭘까요? 그렇죠. 줄행랑입니다. 줄행랑. 예, 줄행랑이라는 것은 옛날에 이제 고대 광실들이 행랑이 줄이 쭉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 줄 행랑을 이야기한대요. 그런데 이 도망을 가야 하다가 보니까 정신없이 아무것도 못 챙기고 그 행랑에서 다 튀어나와가지고 마구마구 도망가는 모습을 보고는 줄행랑이다라고 이렇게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작전계획 삼십육 개 중에 제일 마지막이 뭐냐? 도망가는 겁니다. 아무것도 챙기지 않고 도망가는 겁니다. 무조건 도망가는. 그래서 이 작전을 다윗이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어, 이, 이 처음에 이 싸움의 기술 첫 번째가 삼십육 개 줄행랑입니다. 지금 도망가고 있는 거예요. 피하는 거예요. 싸움을 하지 않는 거예요. 전쟁을 하지 않는 거예요. 전쟁하면 나도 다치고 아들도 다치고 하나님도 마음 아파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줄행랑을 하는 거예요. 도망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이제 두 번째로 바라봐야 할 어, 이 영적인 전쟁의 기술이 있습니다. 언약궤를 메고 나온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이 다윗 일행을 만납니다. 아, 언약궤 메고 가겠다는 거죠. 다윗을 따라가겠다는 거죠. 따라오라고 그래요? 오지 마라 그래요? 오지 마라 그럽니다. 오지 마라. 도로, 도로 갖다 놓아라. 도로 갖다 놓아라. 그리고 사독과 아비알들, 아비아달의 제사장들도 어디로 들어가라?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가라. 그리고 두 아들도 돌아가라. 라고 하면서 어, 자기에게 에, 오지 않도록 말립니다. 그러면서 싸움의 기술 두 번째가 나오는데 이십오 절입니다. 우리 이십오 절 한번 읽어봅니다. 이십오 절 시작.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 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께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아멘. 자, 보십시오. 이 다윗의 두 번째 싸움의 기술, 작전 계획이 뭐예요? 뭐예요? 아, 읽었잖아요. <laughs> 같이 읽었는데 뭐예요? 그렇죠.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면, 이게 작전입니다. 여러분, 참 그러니까 다윗은요, 지략가이기도 하지만은 신앙인이잖아요. 믿음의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생각하는 게 달라요. 이건 영적인 작전 계획이고 가장 중요한 걸 이야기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면 승리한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면 이길 수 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면 다시 돌아올 수 있다. 하나님의 은혜 입으면, 은혜를 입으면 다시 회복될 수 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싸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는 어떻게 싸워야 할지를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싸우는 것은 혈과 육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싸우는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 입으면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입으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라는 이 두 번째 작전 계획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간절히 바라건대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덧입어서 하나님의 은혜로 견뎌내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겨내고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시는 우리 명성교회 주의 종들, 기도하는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또 작전 계획 세 번째, 싸움의 기술 세 번째, 삼십 절 말씀에 보면은 그것이 있습니다. 삼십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다윗이 감람산길로 올라갈 때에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그와 함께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 머리를 가리고 올려 올라가니
읽은 거예요? 아, 읽었죠? 잘 읽어줘. 감사합니다. 울며 애통하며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머리를 가리고 울며 애통하는 이 모습은요, 회개하는 아주 중요한 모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애통하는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회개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을 받아내려고 하는 하나님의 긍휼 작전입니다. 이게 싸움의 기술, 영적인 기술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거예요. 통곡하면서 울면서 회개하면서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여 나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면은 내가 회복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울며 불며 머리를 가리고 회개하면서 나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시는 주의 백성들은, 백성들이여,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고 배웠어요? 공의의 하나님. 또 어떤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 또 어떤 하나님? 아이고, 하나님 같이 배웠는데. <laughs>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 예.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 이걸 만족시키는 장면이 이 장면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시기 위해서는요, 뭐가 필요한 거예요? 회개가 필요한 거예요. 회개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통곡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긍휼을 구해야 되는 거죠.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불쌍히 여겨달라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회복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후새라는 이 모사가 따라 나서고 있는 장면이 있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인데 우리 삼십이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이를 때에 아렉사람 후새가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덮어쓰고 다윗을 맞으러 온지라. 아멘. 이제 아히도벨이라는 나쁜 모략가가 있고, 그런데 후새라는 이 모략가가 있는데, 모사가 있는데, 이 모사가 따라오려고 할 때에 아, 이 다윗이 어떻게 해요? 같이 가자 해요? 어떻게 해요? 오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독과 아비아달도 다 궁궐에 있다. 너도 후새, 너도 어디로 가라? 바로 압살롬에게로 가라. 이게 무슨 작전이에요? 첩자를 심습니다. 첩자를.
다윗의 사람을 궁궐에다가 심어 놓는 거예요. 심어 놓고 난 다음에 뭔가 특별한 징후가 보였을 때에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을 이용해서 전령을 보내라 라고 하면서 이 첩자를 심으면서 어, 나아가는 그 장면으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이 마무리가 됩니다. 여러분, 싸움에는요 작전이 필요하고 싸움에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오늘 영적인 작전도 있고 굉장히 지략적인 작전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지혜 주신 다윗을 통하여 이루시는 작전 계획입니다. 저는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이 싸움의 기술, 작전 계획 참 중요하다. 내가 맞서서 싸우고 싶을 때도 있지만은 싸움을 피하고 삼십육 개 줄행랑 치는 것도 은혜가 된다라면은, 도망치는 것이 은혜가 된다라면은, 싸움을 하지 않고 피하는 것이 은혜가 된다라면은 삼십육 개 줄행랑도 싸움의 기술이고 영적인 은혜이다라는 것을 생각을 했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된다. 하나님의 긍휼을 구해야 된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설 수 없고 하나님의 긍휼 없이는 싸울 수 없다. 하나님의 손의 능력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회개하며 마음을 찢으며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리라 라는 믿음의 확신을 가졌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 돕는 사람이 있네요. 적진 안에도 돕는 사람이 있네요. 하나님의 사람, 돕는 사람을 통하여 이 모든 영적인 전쟁을 이길 수 있게 하시네요 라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간절히 바라건대 이 싸움의 기술, 영적인 작전 계획 마음속에 깊이 새기시고 꼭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광야로 도망치는 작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싸움의 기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싸움의 기술, 돕는 사람들을 통하여 역사하심을 보고 있는 이 싸움의 기술, 이 새벽에 묵상했나이다. 주여, 이 놀라운 지혜를 우리에게도 주시사 우리 앞에 당한 이 모든 영적인 전쟁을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문제가 변하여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문제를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말씀을 붙잡으시고 기도하시고요. 환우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우리 윤기아 장로님 많이 좋아지셨는데 더욱더 강건해지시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